안녕하세요. NDGTV BJ 잼입니다. 오늘 FIFA 15 데모를 플레이해 주실 두 분을, 예, 두 분의 다른 선수들을 모셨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BJ 감자입니다.
깜자라면서.
네, 안녕하세요.
<laughs>
DJ 페냐입니다.
네, 이 두 분이 오늘 FIFA 15 데모를 진행해 주실 거고요. 뭐 간단한 거는 알고 있고 퀵 매치로 한번 바로 가볼까요? 뭐 다른 오늘 팀 예, 바로 퀵 매치 쪽으로.
바로 할까요? 킥오프.
피파 8팀 이번에 데모에 공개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8팀으로 한번 8팀 중에서 2팀을 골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BVV가 우리 팀.
왼쪽이 이제 감자님이시고, 예.
네.
왼쪽이 페냐입니다.
예.
왼쪽이 페냐, 오른쪽이 감자.
제가 또 전설적인 winning player인데 오늘
네.
오늘 3게임 지셨죠?
특별 아, 아니에요.
<laughs>
방금 전에도 방금 하나 지셨죠, 지금?
그런 기록은 없어요.
네.
네. 정식 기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정식 기록은 아니죠.
비공식은 뭐
자, 감자님 어디로 하실 건가요?
저는 언제나
언제나.
제일 센 팀. <laughs> 손가락이 실력.
자, 그럼 저는 <clears throat> 첼시로 하겠습니다.
음?
바르셀로나 제 스타일은 진짜 아니에요.
첼시.
네, 그렇지만
왼쪽이
왼쪽이 페냐입니다.
네, 바뀌었어요.
예.
제가 어웨이고요.
예. 바르셀로나.
아, 네, 해볼게요.
아.
첼시가 그럼 페냐님이고
잠깐만요.
네.
저 옷 색깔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저기 첼시가 바꿔주세요.
바르셀로나가
내가 이거 할게요.
아, 왜 그러죠? <laughs> 나 홈하고 싶은데?
제 마음이에요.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옷 색깔이 승패를 결정하는 건 아니니까.
네, 뭐 플레이 매치.
팀 매니지먼트도 없이 바로
그렇죠. 그런 거 안 키웁니다.
이거는 이거 어떻게 바로 넘기죠?
이거를 잠깐만요.
옵션 키였던 것
잠시만요.
옵션이었나요?
옵션 키로.
같은데 이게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제 간단한 조작들에 대해서 튜토리얼식으로 잠깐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건너뛰겠습니다.
옵션 키로 안 넘어가는데, 아, 넘어가네.
우리는
네, 특이하게 첼시 대 <laughs> 네, 첼시 대 바르셀로나인데 앤필드네.
앤필드에서 <laughs>
이게 무슨 <laughs> 조합이죠?
앤필드를 대여해주는 개념.
자, 갑니다. 메시가 공을 차겠습니다. 잠깐만, 네, 찬다.
네.
프레셔 일로 와! 자, 마셰라노가 앞으로 쑥 주면은 밑으로 쭉! 이렇게 해서
좀 달라졌네요.
이렇게 뿅! 이렇게 뭐죠? 이건 뭐죠? 자, 바르셀로나라고 하는 미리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그 유명한 티카타카.
감장님 좀 실력이 바뀌셨네요.
하지만 나는 침대 축구라는 거.
티키타카.
아우.
티키타카.
<laughs>
티카타카가 아니에요.
이게 뭐죠? 일로 와.
아우.
저 누구예요 저기? 아, 루이 코스타 요즘 깡패죠, 깡패. 메시가 공을 잡으면은 뺏깁니다.
네, 그렇죠. 메시만 믿으면 안 되죠.
네, 그렇죠. 뭐예요? 재미없게.
오호.
Well, his starting position was very good and he showed a nice bit of pace to get out there.
잼님 티키타카라고요?
예, 티키타카.
아, 티카타카가 아니고요? <laughs> 제가 강원도 사투리, 강원도 사람이라.
어우,
<laughs> 아니 왜 고향을 속이세요?
Well, my final thoughts on disappointing Barcelona season of 13-14 and Tata Martino.
강원도 사람 아니잖아. 근데 이제 약간 스페인의 티키타카
Here's the shot. A
어,
전술이 많이 공략법이 많이 나와서
let off for the defending team. It's over the bar.
네, 맞아요.
이번 월드컵에서도 그렇고, 예, 약간 티키타카는
<clears throat> 이제 한물 갔죠, 이제. 그런, 요즘은 좀, 잠깐 이번에 월드컵 누가 우승했죠?
독일이 우승했습니다.
독일이었나요?
예.
Eden Hazard.
월드컵 독일이 우승했고,
독일이 우승했는데, 독일 축구 스타일이 이제 좀
Oscar.
아,
바뀌었죠?
실제로도 클럽도 뮌헨이 바르셀로나를 거의 뭐 4대 그때
Sergio Busquets.
요즘, 네.
0이었나? 4대 1이었나?
그러니까 힘축구 플러스 기술이 좀 들어가면은 요즘 meta인 것 같아요.
Eden Hazard. There's no doubt that Chelsea will feel they can win this game.
예, 요즘은 빠른 역습.
They know
예.
하지만 요즘 롤 meta는 암살자 meta라는 거.
they'll have to work hard for it.
<laughs>
Possibly booking this.
<laughs> 아, 괜찮은 드립이네요. <laughs> 갑자기 롤 얘기하는 거.
뭐 게임은 뭐 다 즐긴, 아, 제가 반칙했네요?
예, 파울이죠.
뭐죠 이게?
저도 모르겠어요. 갑자기 파울을 주네요.
아, 이거 어색해요, 페냐님. <laughs> 페냐님 너무 그러세요.
국어책을 읽고 계십니다, 지금. <laughs> 옆에 오른쪽에 국어책을 펴놓고.
하지 말라고.
That's a good take by the goalkeeper.
아, 이거 어떻게 차는지 모르겠네.
하지 마.
Has to be sure with his handling.
아, 죄송합니다. 나도 모르게 반말이 나왔네. 이게 빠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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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그렇지!
Here's the chance.
역시 메시인가?
역시!
The keeper got a touch
아, 못
아, 슛이 약했어.
to it to make the save.
넣죠, 그거는.
누워야 되는데, 아. 이런 누워. 나 나옵니다. 저의 주특기.
예측 수비.
침대 축구지만,
<laughs>
Oscar.
한번 꺾겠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쫙.
Stop the attack that.
어, 어우,
Lionel Messi.
어우.
Ivanovic.
경기가 매우, 매우 재밌네요.
Lionel Messi.
메시가 안으로 찔러주면은 못 잡죠.
못 잡죠.
당연히 못 잡죠. 이
It's gone all the way through to
예,
태클 확 해버리면은 퇴장 당하니까 못 참고, 네이마르한테 공을 주면은 쫓기지 않고, 지금 누워주고, 일로 해서 한 번 더 누워, 짧네요.
the goalkeeper. Nemanja Matic.
아, 넓게 쓰네요. 페냐님이 경기를 넓게, 상당히 경기장을 넓게 쓰는
Diego Costa.
경기장 넓게 써도 경기는 축구는
편이고,
That was a chance really to
골을 넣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get the
참고로 저는
예, 골을 넣어야죠.
counter-attack really working, and the defenders have got
오늘 3경기 했거든요.
0골.
possession now, and they've snuffed
<laughs>
<laughs> 연습 3경기 0골.
it out well. Nemanja Matic.
여기서 이제
아,
They've got the ball, let's see what they can do with it.
원래 축구라는 것은 이렇게 실전이 강한,
Lionel Messi.
실전이 약하시잖아요.
원래 으아! 으아!
Barcelona get the throw.
7번 페드로라는 선수가 있었나요?
And now Iniesta.
페드로 있잖아요.
벌크!
Pedro.
페드로 오래전부터 있었죠.
And in goes the cross.
<laughs> 페드로 선수가 있었는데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Good interception by the defender.
페드로 윙으로.
참고로 저는 위닝 팬이에요.
<laughs>
<laughs>
아, 위닝에도 있을 건데요, 그거는.
아니 위닝 팬이어도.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위닝은 군대 때밖에 안 했단 말이에요.
Diego Costa.
디에고 코스타가 첼시에 온 이유, 근데 진짜, 그러니까 뭐랄까, 그
아, 이게 아닌데.
Sergio Busquets.
첼시의 그 무리뉴의 그 묵직한 공격수 스타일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Nemanja Matic.
축구를 잘 알지는 못하는데, 약간 성적으로 말을 해주고 있으니까.
Here's the cross. And the defender gets there first.
지금 현재 첼시 성적이
이제 시작했죠?
<laughs>
<laughs> 잘 몰라요. 그래서
And it's come to Xavi.
샤비 찹찹찹 맛있어.
We've got 2 added minutes. Now Fabregas.
일로와! 일로와! 떨어지 마!
아, 이게 아니네.
네이마르! 우와!
Oscar.
정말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아니, 옵사이드.
업사이드.
Too eager, too early offside.
이마 축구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마 축구 스타일.
원래 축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누군지요? 이게 마셰라노네요. 좀 빨리 찾아. 이게
<laughs> 매너볼인가 매너볼.
오!
오!
봤어요?
뭐, 이 AI 멍청한 AI 저거 진짜
저는
Through.
왜 볼을 쳐내는
어,
We're not yet got a goal to bring to you.
거야?
골키퍼 먹을 뻔했죠, 지금.
0-0 at half-time.
아, 근데 솔직히 진짜 근데 페르서님, 페냐님
Very disappointing so far. A lot of expectation going into this game, Alan.
Well, there was, and to say it's been a
페냐님.
그러죠?
예.
disappointment is
뭐가 그러죠?
아, 뭐, 넘어가시고, 예,
understating it.
어색하죠?
후반전
It's been shocking in many
아,
빠르게
ways.
바로 시작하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반전.
뭐 골이 나지
Chelsea to start
네, 재미가
않아서 특별히 뭐,
this second half then.
없네요, 지금
예.
그러니까
완전.
아니 뭐 재미라기보다 딱히 뭐 할 말이 없네요. <laughs> 골이 나지 않아서.
그렇죠. 골이 나야지 뭔가.
누워서 공을 뺏는 척합니다.
Now Fabregas.
메시가 뒤에서 확
Ivanovic.
왜 이렇게 확 자르고.
Well read by the defender to intercept.
저런 패스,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피파의 패스 메커니즘인데, 오른발로 드리블하다가 오른발로 미는 저런,
Nemanja Matic.
아, 이게 아니죠. 왜 걔한테 주죠?
아, 뭐 피파를 싫어하진 않습니다. 피파 온라인도 많이 했었고 축구 게임을 좋아하는 편이라.
Iniesta. And then he went, just diverted it away.
아, 근데 저도 좀 사실 제가 이렇게 게임을 잘하는 편인데요.
Diego Costa. Before the tournament started, as though Diego Costa was going to give Spain a different
<laughs>
잠시만요. 이 반응 왜 이러죠?
element to their team, maybe to
이거 보세요.
어우,
이 예측 봤나요?
improve them even more.
이 동물적인 감각.
Unfortunately for him, the rest of the team
위로 싹 주는 척
역습,
were past their best
하면서 밑으로
역습, 역습.
in the World Cup of
이렇게 쭉
어이구야, 잘못.
2014.
짝.
아, 늦었어.
And it's Xavi.
아, 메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There's no doubt Xavi has a fantastic career with Spain as well as with Barcelona. But all good things have to come to an end sometime.
슛. 아, 수비 좋은데?
아,
Need to try and get the ball back now.
과감한 태클.
저거는 좀
페널티 에리어 안에서.
과감한 태클이죠. 아니죠.
페르소나님은, 페냐님은 좀 그냥 축구도 생긴 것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생긴 것 같이 어떻게 하죠?
이렇게
Sergio Busquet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Foul against Chelsea.
이렇게 거칠게 거친 상남자 스타일이거든요.
아, 저게 파울인가요, 저게? 어? 그렇죠.
털이 많아요, 털이 많아요.
네, 상남자처럼 해야죠, 축구는.
제가 여기 이렇게 한 거는 숏 패스를 뒤로 바로 쫙 해주고 밑으로 쫙 이렇게 하죠.
Here is Xavi. Pedro.
하죠. 이게 올리는 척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In with a chance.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아, 말 많어.
It's no problem for the goalkeeper.
<laughs> 아, 말 많죠, 지금.
It's straight at him.
아쉽다.
한국 축구의 전형적인
<laughs>
<laughs> 말만 많은.
Oscar.
골이 안 나.
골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And it's going to be an attacking move, this from Chelsea. Lionel Messi.
리오넬 메시가 공을 주면은 얘가 누굴까요?
오, 이거 기회인데, 기회인데.
누굴까요? 반칙 좀 하지 맙시다.
This is
아, 어?
지금 니마
certainly going to be within their
어,
진짜 제발.
PK?
range, but the free kick has been given.
프리킥이겠죠?
아, 아깝네.
당연히.
조금만 들어갔으면.
자, 어떻게 차는지 모르거든요. 저는 영어를 잘 몰라서 <laughs> 이렇게 그냥 여기 그냥 비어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차릴게요. 한번. 야! 아,
Very good game here, a
어,
이거 생각보다
오,
tight one.
아깝네요.
아,
And trying to get
떴네요.
별로 안 아까운데?
themselves into a position to take the lead.
이게 생각보다 많이 뜬다. 최근에 뇌진탕이 아직도 해결이 안 됐네?
어이구야.
Eden Hazard.
야! <clears throat>
Diego Costa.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This could be a chance.
완전 뚫렸는데?
What hard to try and
아,
진짜 아깝죠?
역시 볼 결정력이 역시 국대예요, 국대.
get the goal that will put them into the lead.
저기 일산 대표인가요?
감자님보단 낫죠? 어?
일산 대표?
<laughs> 감자님보단 난 것 같은데요, 지금?
저는 그런 결정력을 보여줄 찬스도 없었어요. <laughs> 일산 대표, 아, 키 차이 봐, 키 차이.
Diego Costa. Chelsea on the attack.
이것 봐. 아, 이게 딱, 그러니까 이게
아하, 업사이드 때문에.
<laughs> 말씀하세요, 이게.
이게 뭐야?
Committed himself here. There wasn't much cover, but he got the ball, the defender, in the wide position.
뭐냐면은 네모를 누르면 공을 뺐는데, 네모를 그 미니 같은 거 있으면 누르고 있으면 계속 쫓아가면서
Lionel Messi.
음.
아, 아.
태클 계속 하는데, 여기서는 딱 누르는 순간 바로 발을 빼네요.
John Terry.
아, 피파는 그 선수, 아니, 수비 선수를 부르는 게, 동료를
이렇게 한번 딱 바로 빼네.
오, 안 보여.
부르는 게 다른 게 있을 텐데. 다른 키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Oscar.
아, 어쩐지 내가 공을 못 빼는 이유가 있을.
This is the chance. Here's the chance.
근데 골 먹었.
아, 골.
아, 골을 먹었죠, 또.
It's a brilliant goal.
아, 재수가 없네요.
Well taken.
<laughs> 감자님.
선제골.
어,
아, 진짜.
감자님 어디 대표신가요?
페나님이
저는
Sensational strike there for the
선제골을
미드예요, 미드.
goal.
터뜨리면서.
<laughs>
Well, the defenders just stood rooted to the spot on the edge of the box, and what a poor one to concede.
저 top mid인데, 사실은. <laughs>
파브리가스.
파브리가스.
Chelsea have the lead.
자, 위기는 기회다.
Piqué.
그렇죠.
뭔 소리죠? 이렇게
위기는,
Iniesta.
위기는 위기다. 이렇게 네이마르가 메시한테 주면서,
Neymar. Lionel Messi.
오,
Superb shimmy then.
Well, when you want a
오,
오,
player to beat,
In with a chance.
마무리!
He's
아!
아우, 위험했죠?
kept it out.
positioning of this
상당히
오,
Chelsea goalkeeper have been
위험했어요, 지금.
승질난다, 승질난다.
second to none to preserve this clean sheet.
피케, 오스카, 부스케츠. 애들이,
이게 가까이서 살짝 슛 누르면 안 들어가더라고요, 잘.
아우,
어느 정도 그냥 거리가 있더라도 슛 파워를 좀 늘리는 게 골 점수가, 골이 더 잘 들어가는 거, 물론 14 기준이지만,
Neymar. On the pitch, and certainly in the way he dealt with the media
나도 모르게 또,
제가 14를 잠깐 해봤었을 때
off it, such a superstar in Brazil. Neymar, I think, enhanced his reputation on
15도 비슷할 거예요, 아마.
나도 모르게, 네, 콩주님은 저를 알아요.
both counts. And in goes the cross.
아, 근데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Cross came in, but the defender was first to it.
아. 자, 이니에스타가 공을 받으면은 패스를 딱 주면은 메시가 공을 잡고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뺏기죠.
Chunk of added time here, 3 minutes.
다시 이렇게 빡!
Eden Hazard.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The interception here from Fabregas.
안 돼!
피파가 드리블로 위닝에 비해서 드리블로
Pass back. That's lovely.
맞아요. 그 드리블 그 맛이 안 나요.
돌파하는 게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패스 플레이를 더
예.
감자님 또 지셨죠, 또?
많이 하는 선수가
And Chelsea have the victory here.
아니에요. 지금 공식적으로 <laughs> 아냐님밖에 안 해요.
4연패죠, 4연패?
이것도 안 올리면 돼요.
Well, as they say, a win is a win, Alan,
올리지 맙시다, 우리 이거.
예, 두 분의 간단한 소감,
even in a friendly like today.
예.
피파를 해보신 소감.
Winning is a wonderful habit, whether it's a friendly, cup, league, whatever.
좀 어렵네요, 위닝보다는.
They've done that here.
어렵다, 위닝보다.
예.
네.
위닝, 근데 위닝 기준이 그게 언제적 위닝 <laughs> 기준이신가요?
So it's full time with a final
위닝을 마지막으로 한 게
근데 어차피 피파 자체도 위닝을 따라했기 때문에 조작범이나 그런 것들을.
1-0. I leave you the full match highlights, and until next time, I've been Jeff Stelling.
아, 그래요?
See you soon.
예.
위험한 발언인데? <laughs>
아니, 원래 피파 예전에 나왔던 게임, 컴퓨터 게임 자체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예전 피파 뭐.
예, 어느 순간 이제,
메커니즘 그런 게.
어느 순간부터 위닝 이제 시스템을 따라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래픽을 강화한 거잖아요.
네, 아, 저는 조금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 무엇보다 제가 좀 고전 스타일 유저라서 저는 이 방향키로 축구 게임을 했었는데 그래서 손이 많이 아파서 오래 못하는.
아, 그게 가장 큰 페인이다.
그런데 지금 이 조이스틱이 손에 안 익어요.
<laughs> 아, 게임이 손에 안 익는 겁니까? 조이스틱이 손에 안 익는 겁니까?
둘 다? <laughs> 둘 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페냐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이렇게 어쨌든 지금
네.
네.
데모에 대한 진행을 한번 해봤고,
재밌네요. 네, 오랜만에 해보니까 재밌네요, 그래도.
예, 그래도 움직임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예전들보다. 피파 기대되네요, 정말.
네.
네.
한번 좀 다시 제가 실력 키워서.
다시 한번 도전하십시오.
네.
감자님.
페냐님은 한 두 번만 더 하면 이길 것 같아요.
에이, 설마.
네, 오늘은 그러면 데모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